포커스온은 뭐라 안 하잖아. 그렇게. 맞지? 기출은 꼭 풀어봐. 그게 니들 감각을 유지하는 방법이니까. 오 번 봅시다. 잘 봐. <laughs> 에프엑스가 야, 식이 길더라도 뭐라고 해야 되나? 하는 방법은 똑같아요. 에프엑스 더하기 a가 x 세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이게 오 번 문제야. 너 시험지는 있지? 음, 잘 봐봐. 응. 이 말은 뭐 하란 얘기야? x 대신에 뭐 집어넣으란 얘기야? 이 말이.
플러스 A.
그럼 집어넣게. x 플러스 a. 선생님 너무 긴데요? 야, 니들 지금 고등학교 문제 풀고 있는데 그 중학교의 그 상상은 좀 이제 버리세요. 얘가 얘래. 인정? 다 전개해도 되고 내가 관심 있는 것만 전개해도 되고 어떻게 할래? 만약에 진짜 시험이라면. 시간이 넘쳐나니? 그거 다 전개하고 있게. 핵심은 뭐야? 여기서 알 수 있는 거. x제곱의 계수가 없단 얘기야. 영이란 얘기야. x제곱의 계수가. 그럼 x제곱의 계수만 알고 싶은 거 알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a값만 완성한 다음에 그냥 전개하면 끝나는 거잖아. 맞지? 모르는 상태에서. 원래 사실 다 전개하긴 해야 돼. 왜? <laughs> 이거 찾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. 그럼 x제곱이 나오는 건 여기서 나올 수 있지?
네.
말해봐. x제곱의 계수.
삼 엑스
삼
A 제곱.
a제곱, 원래 x 이렇게 써야 할 거 아니야? x제곱, a제곱이라니. 누가, 누가, 누가 a제곱을 했어, 지금? 누가 a제곱을 했어? 아, 전개한다, 전개. 아, 전개할게. 에이. 전개하면 되지. 삼 에이 엑스제곱. 삼 에이 제곱 x, a 세제곱. 뭐 전개하는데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긴 한데. 구 엑스제곱. 십팔 에이 엑스. 구 에이의 제곱. 사 엑스. 그냥 다 전개할게. 그래. 응. 마음은 전개하기 싫었지만 전개해야겠네. 그냥. 눈높이 교육입니다. 전개 다 하세요. 그냥. <laughs> 알겠죠? x제곱 있는 거. 얘와 얘와 또 있어 없어?
없어요.
그러면 삼 에이 더하기 구가 몇이 돼야 돼?
영.
그럼 a가 몇이야?
마이너스 삼.
마이너스 삼이고 다 대입해서 이제 계수 비교하면 되잖아. 어려워?
근데 X값에 관계가 없다는 게
항등식. 너 무슨 x로 묶니?
묶었어요.
어? 아니! <laughs> 이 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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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는이라는 게 항등식이라고. 는 같다고. 알겠지? 야, 그건 <laughs> x, 대체 왜 갑자기, 아까 내가 맨날 가, 아까 강조했더니, 아, x가 묶어야겠구나. <laughs> 그게 아니야, 이건. 이건 그냥 항등식이라는 얘기야, 항등식. 알겠지? 이렇게 풀면 돼요. 그래서 A값 이렇게 나오고, 대입하면 B값이 마이너스 이십삼이 나오고, C가 영이 나옵니다. 아시겠죠? 뭐, 이제부터 대입하는 거 할 수 있지?
칠 번. 어렵지? 칠 번 어려워. 어, 맞았어? 오. 어떻게 풀었어? 이게 문제를 이해를 못하면 이게 되게 어렵거든? 문제만 이해하면 어렵진 않은데, 사실. 얘가 얘의 배수가 된다는 얘기야. 이런 느낌이죠? 뭐 어떻게 풀 거야? 당황스럽지? 잘 봐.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지? 나눈다? A제곱. 여기까지는 할 거 아니야? 아, 나눠 떨어지겠지까지는 생각할 거 아니야, 배수니까. 그 생각까지는 할 수 있지? 응, 나눠 쓸게. 그렇게 뺄 거 아니야? 그래서 A제곱 플러스 십일, 여기다 A 쓸 거 아니야? A제곱 플러스 빼기 A, 어, A 플러스 십일, 그래서 여기가 더하기 일 쓸 거 아니야? 그리고 A 빼기 일 써서 십이. 이런 젠장! 나머지가 있네. 나눠 떨어져야 되는데? 당황스럽지? 식을 쓸게. 얘를 얘로 나눴어. 몫은 A제곱 더하기 A 더하기 일이고 이런 얘기지. 여기까지 맞아. 틀린 거 하나도 없어. 나머지 정리, 그 나눗셈 한 거니까. 맞아, 안 맞아? 응? 그러면 나눠 떨어진단 말이 얘가 식이니까 안 되는 거야, 지금. 이게 만약에 숫자였다면, 예를 들어서 해봐. 이였다면 십이도 이로 나눠 떨어지지. 나머지가 아니야, 얘가. 이해 가니? 즉, 이 나누는 수가 문자가 아니라 숫자가 된다면 나눠 떨어질 수 있어요. 이 a 빼기 일이 뭐에? 이 수에 뭐면 돼? 약수면 돼. 숫자일 때는. 이 나머지가 십이잖아, 맞지? 이 숫자가 만약에 삼이었다면 더 할 수 있잖아. 그럼 나눠 떨어지지. 이게, 이게 문자, 문자니까 이렇게 쓰는 거지. 숫자였다면 더 할 수 있단 말이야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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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나누기 할 수 있잖아. 그래서 이 나누는 식, 이 부분이 얘의 약수면 됩니다. 이게 결론이야. 처음 나왔으니까 당황스럽지만 알겠지? 이렇게. 그래서 그때 예쁜 하지 않았니 이거? 약간 비슷한 거 했지? 응. 어. 어. 약수 쓴 거야. 십이 약수 쭉 쓰고 있어 지금.
됐어? 여섯 개야? A가 뭐야? 자연수야? 자연수네? A가 몇이야? 이때는 이, 삼, 사, 오, 칠, 십삼. 이것들 싹 더하면 답은 삼십사입니다. 결론이가 이게 결론이야 이거. A 빼기 일 나누는 부분이 나머지의 약수면 됩니다. 그러면 나눠 떨어진다고 얘기할 수 있다고. 괜찮아? 음, 이거 생각해내기가 사실 쉽진 않아. 이제 경험했으니까 이런 스타일 나오면 풀 수 있겠죠? 이게 교과서에 비슷한 거 있지 않니? 내가 알기로는 있는데 이거? 없다고? 그 다른 책인가? <laughs> 보자. <laughs> 학교 책이 어디야? 학교 책 뭐야? 학교 교과서 뭐야? 대답이 없어. 학교 교과서 몰라? 내일 당장 일주일 뒤에 시험 볼 학생이 학교 교과서를 몰라? 아, 진짜. 어, 있는데 저거 비슷한 거. 똑같진 않은데 비슷한 게. 어떤 학교, 무슨 책인지 기억이 안 나서. 지금 이런 상황이죠? 이렇게 그렸어, 그림? 그림 좀 그릴 때 좀 크게 잘 그려. 제발 짜잘하게 좀 그리지 말고 이렇게 그려서 어쩌려고 여기다. <laughs> 좀, 좀 큼직하게 좀 그려. 큼직하게 좀, 어? 공간도 많은데. 하란 대로 합시다. 여기 위에 점 한 점 잡으래. 잡으라 써있지. 그냥 잡으라 써있어. 그리고 이렇게 수선 내리고 이쪽도 수선 내려서 이렇게 생긴 직사각형을 만들래. 그리고 뭐라 써있어? 얘 중점을 잡으래. S, 얘 중점도 잡아서 T. 그리고 이렇게 연결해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최대값을 구하래. 삼각형 비티에스의 넓이의 최대값. 이건 잘 나와. 이 학교의 도, 대표적인 독보적인 문제가 아니야. 이건 기출에도 많이 나왔던 문제들이야, 사실. 이게 기억해 봐봐. 이 넓이를 어떻게 구해? 문자로 표현돼야지 최대값을 구할 거 아니야. 맞아, 안 맞아? 뭐가 보이나요? 닮음. 시작을 하려면 닮음을 사용해야 돼요. 닮음 봐. 이거 보여? 닮은 거? 닮은 거 보여? 몇 대 몇? 일 대 이. 설정해. X. 여기. 됐어? 여기.
이
여기 이분의 이 빼기 x. 이거 반절이잖아. 반절, 반절, 반절. 편안하게. 이분의 이 빼기 x. 여기는 x. 여기도 x. 그럼 전체 넓이 다 구할 수 있어 없어? 있죠? 이제 봐봐. 이엑스와 이 빼기 x가 전체 직사각형이지. 맞지? 이 직사각형에서 첫 번째 삼각형 이분의 일 곱하기 x 곱하기 이 빼기 x. 두 번째 삼각형 이분의 일 곱하기 x 곱하기 이분의 이 빼기 x. 세 번째 삼각형 이분의 일 곱하기 이엑스 곱하기 이분의 이 빼기 x. 식 정리하면 이차함수 나옵니다. 정리하면 이렇게 돼. 정리는 안 할게. 이거 정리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x가 나옵니다. 여기 좀 표준형 바꿀 줄, 계산할 줄 알지? 쭉 해가지고 동이야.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삼으로 묶고 뭐냐? 이엑스가 되나? 됐죠? x가 일일 때 최대값 넓이 사분의 삼을 갖습니다. 왜 삼 번을 쓰는 거야? 대체 다들. <laughs> 알겠어? 닮음 이용하는 거 핵심. 또 닮음이지? 닮음, 닮음, 닮음. 알겠어? 이건 나올만 해. 다른 학교에서도. 알겠지? 그 다음에 팔 번 했고 십이 번. 십이 번이 어렵지? 야, 구 번 또 나왔네, 여기. 오. 조립제법 몇 번? 구 번은 두 번. 영 되는 거. 그리고 일 더해서 또 A 더하기 B 더하기 C 나오지. 그 연립방정식 풀면 돼. 세 개짜리. 알겠지? 구 번 또 나왔잖아. 오늘 했던 거. 나온 게 계속 나온다니까. 제발 좀 믿어. 하... 얘도 하긴 했어. 우리가 많이 했긴 했는데 좀 어렵게 나왔어. 주어진 식이. 알파와 베타가 섞인 식이 나오는 게 어렵거든. 잘 봐. 그래서 에프엑스 구하라는 얘기지? 에프엑스. 이 식의 두 근을 구하래요. 보세요. 얘지. 이건 쓰겠지? 얘지. 중요한 건 여기에 베타면 끝까지 베타만 있어야 돼. 여기서 누가 사라져야 돼? 알파가 사라져야 돼요. 이해갑니까? 그러면 이거 사용할래? 이거 사용할래? 선택의 순간. <laughs> 위에 거, 아래 거.
아래 거. 왜 아래 거?
K 플러스
이걸 사용하면 얘가 분모로 가버려. X가 분모로 가버려. K도, K도 그렇지만, 맞지? 분모에 X 있으면 좋아, 안 좋아? 안 좋아. 그래서 얘를 사용하는 거야. 그럼 얘가 F 베타는, 그럼 알파가 뭔데요? 알파가 베타분의 일이지. 그럼 베타분의 일 이렇게 쓰는 거야. 됐어? 그럼 베타만 곱해. 됐네. 똑같은 거니까 F알파는 이분의 알파 제곱까지 되지. 이제부터는 우리가 했던 거 많이 기억나지? 이거 F베타 빼기 이분의 베타 제곱이 영이니까 또한 F알파 빼기 이분의 알파 제곱도 영이니까 이 식을 해석하면 해석
F X
F, X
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
은 영이라는 거에 그냥 이 자리에 X만 넣었을 뿐이야. 뭐와 뭐를 대입한 걸로 보여?
알파
알파와 베타를 대입한 거 보니까 이 방정식에가 얘라고 얘기할 수 있다 없다? 있다. 근데 이것을 방정식의 해로 갖는 식이 얘래. 그러면 우리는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쓸 수 있지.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니까 a로 놓고. 인정? 이게 에프엑스 빼기 이분의 x제곱이다. 까지 많이 했잖아. 맞아요? 근데 무슨 조건을 뭐로 써있어? 에프엑스의 계수가 몇이래? 써있잖아. 안 써있어?
일이
일이야. 일. 그럼 얘가 일이야? 이게 어려워, 이 문제가. 일이니 얘가? 아니야. 왜 일이 아니야? 여기 또 나오거든, x제곱 계수가. 그래서 a가 몇이야? 암산해. 넘기니까. 슉. 얘가 이분의 일이잖아. <laughs> 그럼 여기 몇이 있어야 돼? 일이 되려면. 이분의 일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어렵나? 선생님 암산 안 돼요. 그래 알았어. 암산 안 할게. 그러면 <laughs> 에이엑스 제곱, 예, 이분의 x제곱, 예, 에이케이엑스 플러스 일이잖아. x제곱 계수가 일이 돼야 되니까 a가 몇이야? 다 이분의 일이겠지. 맞아 안 맞아? 이해가니? 그래서 에프엑스는 x제곱 이분의 일 집어넣으니까 이분의 케이엑스 그리고 이분의 아, 이게 a다. 분배 법칙 해야 되니까 이분의 일입니다. 이게 에프엑스가 됩니다. 됐어? 그러면 두 근의 합은 뭔데? 마이너스 이분의 케이지. 두 근의 곱은 뭔데?
이분의 일.
물어보는 게 뭐야? P제곱 더하기 Q제곱 몇이래? 팔이면 곱셈공식 변형 쓰겠지. P 더하기 Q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 피큐케이. 맞아? 대입한다. 사분의 K제곱. 얘는 일. K제곱은 구, 사, 삼십육. K는 양수래, 음수래? 둘 다래, 음수래. 양수네. 그래서 K는 육입니다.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시면 돼요. 이 문제가 어려운 게 뭐야? 첫 번째, 알파, 베타가 섞여 있는데 알파가 곱하기로 돼 있어. 그럴 때는 두 근의 합보다 두 근의 곱을 이용해서 베타로 바꿔준다. 그리고 또 하나에 또 낚이려고 보통은 여기가 제곱이 아니었잖아. 맞지? 그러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그냥 일이라면 여기다 일 써주면 끝났거든? 얘는 여기에 제곱이 있기 때문에 최고차항 계수를 다시 생각해야 돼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극복해야 이 문제를 정확하게 풀 수 있게 되는 문제야. 한마디로 틀려고 낸 거야, 이거. <laughs> 알겠지? 내가 말했잖아. 학교에서는 맞추라고 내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틀리게 할까 낸다니까. 그 틀리는 걸 안 틀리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. 아시죠? 그 다음에 십팔 번 보자. 그리고 오답 종이 줄 테니까 오답하면서 마무리할게요. 십팔 번. 이렇게 돼 있네. 최소값이 몇이다? 팔이다. 최대값, 최소값이 나오면 반드시 주어진 식을 뭐로 바꾼다? 어? 뭐 안 바꿔? 표준형으로 바꾼다야. 됐어. 봅시다. 바꿨지? A가 양수야, 음수야? 그래야지 그래프 개형을 그리잖아. 아래로 블록이야, 위로 블록이야?
모르잖아. 오다.
모르지. 선생님, 최소값이니까 아래로 블록 아닐까요? 미친 거 아니야, 이건? <laughs> 이 범위가 없을 때는 그 말이 맞는데 범위가 있을 때는 최대값, 최소값으로 가지고는 알 수 없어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두 번 풀면 돼. 첫 번째, A가 양수인 상태로 풀게요. 양수라면 이렇게 되죠. 이 선의 이름이 X는 이입니다. 여기까지 괜찮니? 이걸 어디부터 그려라?
마이너스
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그려라. 한 칸 가면 삼, 한 칸 앞으로 가면 일, 한 칸 더 앞으로 가면 영, X축. 이걸 X값으로 변화를 보면 되니까. 마이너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려라. 이때 최소값은 어디서 나타나니?
X
x는 이에서. 그럼 이게 최소값이네? a제곱 빼기 이에이가 몇이면 돼? 팔이면 돼요. 맞죠? 최소값 여기니까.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빼기 팔은 영. 인수분해 되죠? a는 몇이다?
마이너스 아니 사.
사다. 양수니까. 됐어? 그래서 a값이 두 개야. 한 번만 풀면 망해요. 두 번째는 a가 음수일 수도 있겠지.
네.
<clears throat> 이 그래프에 똑같아. 여기가 삼, 여기가 일, 여기가 영, 여기가 마이너스 일. 여기서부터 이만큼 그리라는 얘기야. 이때는 최소값이 어디서 나타나니?
마이너스 일.
마이너스 일에서 x가 마이너스 일 때 최소값이네. 마이너스 일을 넣을 때 넣자. 그럼 어떻게 돼?
오 오 A
칠 에이인가? 구 에이 빼기 이 에이니까. <clears throat> 인수분해 되죠? a는 몇이다?
마이너스 팔.
팔이다. 그래서 a값 몇 개 이렇게? 두 개. 알겠어? 됐어? 이해가?
네.
오답 정리 하시고 개별 질문할 거 있으면 개별 질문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한 이십 분 남았는데 오답 정리.